여러분, 혼자 주식 투자하시면서 종목 관리와 새로운 종목 발굴 힘드셨죠? 머니케어 뉴스는 일반인과 직장인을 위해 적정한 포트폴리오 구성과 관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중기 단기 스윙 거래와 롱 숏 거래를 통해 매월 15개 이상의 수익 실현을 목표로 운영 중입니다. 케어맨 클럽 회원이 되시면 프리마켓부터 장 마감까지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 변화가 많은 증시에서 적절한 투자 시나리오 대응으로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변화가 많은 증시의 좋은 친구, 바로 머니케어뉴스 케어맨 클럽 회원으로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케어링 서비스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전투자에 큰 도움 드리고 여러분들의 계좌도 빵빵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일부 공략주 체크 & 스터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좀 바쁘셨나요? 이 정도 바쁜 건 뭐 행복한 일이니까 즐겁게 즐겨주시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한편으로 또 여러분들도 가이드 해 나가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꼭 수익을 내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또 재고도 세워놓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포트폴리오는 max 재고가 한 30개가 항상 깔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재고가 많이 소진됐습니다. 여러분 전투를 치를 때 여러분 보병들이 탄창이 전투용 탄창이 있고 일반 탄창이 있습니다. 일반 탄창은 20개고요. 전투용 탄창은 30개를 갖다가 채우게 되어져 있는 탄창이 좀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항상 20개에서 30개까지 제가 보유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지금은 조금 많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또 채워놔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오늘 아침에 또 두 개를 또 채워놨는데 어제 같은 경우 또 LS일렉트릭 같은 경우 채우자마자 하루만 자고 나서 또 수익이 났기 때문에 또 빠져나가고 뭐 이런 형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뭐 좀 바쁜 관계로 저도 체력적인 부분에서 조금 딸리는 경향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감안해 주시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 나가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역시 탄창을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모니터링하는 종목들, 아침에 여러분들 대덕전자랑 여러분 SNT모티브는 신규 편입을 갖다 의견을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채울 것들 상당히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현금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요긴하게 사용할 기회는 항상 존재합니다. 주식시장은 말입니다. 여러분 항상 돈이 왔다 갔다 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돈이 쏠려 나가는 곳, 이곳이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구간, 단기적으로 뭐 트레이딩 관점에서 조금 접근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약간 소외되어져 있는 곳에 우리가 다시 또 포지션을 잡아야 됩니다. 조금 외롭죠. 항상 시장하고 반대로 가야 되는 그런 연습을 좀 해야 되는 것들이죠. 그래야 나중에 때가 되면 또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일단 1월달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여러분들 다음 달 수익까지 대부분 개수를 다 채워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월달 같은 경우는 조금 천천히 가는 분위기로 진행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미 30번째 수익 종목은 나타날 것이니까 저는 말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은 무조건 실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고요.
금요일 날도 뭐 특별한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물론 제가 일을 안 하진 않겠죠. 그러나 좀 천천히 방송도 좀 한번 줄여가면서 체력을 좀 보충해 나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같은 경우는 쉬는 날이 없으니까 말입니다. 아주 재미가 없어요. 쉬는 날이 있어야지. 저희 같은 사람들은 중간중간에 쉬기도 하는데 말이에요. 어쨌든 오늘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자금 동향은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침 브리핑 시간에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불과 한 2주 전인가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시중 예탁금이 90조를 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오늘 보니까 96조에서 7조 정도 나오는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는데요. 그만큼 시장에선 자금이 빠르게 유입되고 있다. 자, 그런데 이 자금들의 성향을 한번 잘 또 생각을 해보자라는 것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원래 선수냐? 아닙니다. 원래 비선수입니다. 시장 비참여자가 새롭게 들어오는 돈들이 상당히 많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는 말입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활용하는 그런 내용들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시장 흐름도 체크해 가면서 일단 시장 흐름은 당연히 돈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상방으로 포지션이 벌써 잡힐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요. 그러니까 하방은 말입니다. 계속해서 윗단으로 올라가는 것들이니까 일단 눌림이 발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매수 세력이 많겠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셔야죠. 그러니까 지금은 조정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할 때 너무 겁을 낼 이유가 별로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다만 이런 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매크로적인 악재가 발생이 되면 그 사람들의 자금들은 어떤 성향이, 이게 뚝심 있는 자금이 아니거든요. 그럼 또 얼른 또 놀래가지고 말입니다. 얼른 털고 나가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걸 또 활용해야죠. 우리가 트럼프처럼 그런 내용들을 좀 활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 약하고 심약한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자금을 뺄 때 우리는 그때 공략을 또 해주는 그런 연습들을 좀 지금은 해나가는 겁니다. 시장을 활용해 나가는 것들은 투자 전략에서 상당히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심텍, 달바글로벌 수익 실현 의견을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나름 괜찮으셨나요? 자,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심텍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59,000원 여기 구간에서 제가 매도콜까지 드리고 시간이 조금 있어가지고요. 워낙 아침에 바쁘다 보니까 과거 같으면 하루에 한 종목 정도 우리가 수익을 <laughs> 만들어내면 제가 매도 포인트죠. 매도 포인트까지 다 체크해 드리는데 오늘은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죠. 최근에 같은 경우 하루에 막 두 종목씩 아침에 우리가 수익을 또 만들어내야 되니까 좀 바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 시간적 여유가 많으니까 천천히 좀 진행하시라고 오늘 두 가지 정도 진행을 하고요. 남아있는 종목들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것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간을 두고 가면 좋겠는데 제가 볼 때는 1월달 지금 우리가 목요일까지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내일 한 금요일도 이렇게 보게 되면 제가 생각할 때 31개, 2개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여러분 프리마켓부터 대덕전자에 대해서 신규 편입 의견을 드리고 시작을 했는데요. 동사 같은 경우는 핵심 포인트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겁낼 이유가 없는 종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난해하고 움직이는 성향이나 또 매출 또 이런 것들이 크게 달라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또 AMD하고 거래를 해나가면서 상당히 좋은 또 성과를 나타내고 최근에 보면 공장 증설을 해야 되는 필요성까지 나타나고 있다는 좋은 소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대덕전자가 공장 증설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예, 그만큼 수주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생겼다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조업에서 특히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공장 증설을 한다라고 한다는 것들은 그만큼 뭐예요? 물량을 받아놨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좀 생각을 해보면 신규 공장 증설을 하는 내용도 있어요. 그것이 이제 지금 1분기, 2분기 가는 과정 속에서 완성이 되고요. 그러면 3분기부터는 어떻습니까? 상당히 또 캐파 증설을 통한 또 매출과 영업이익 증가 이런 것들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내용이 핵심 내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를 해서 들어갔어요. 근데 눌렸어요. 그렇다고 해서 걱정을 해야 되냐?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우리가 설사 들어가서 시장이 자금 흐름이 좋아서 들어갔는데 경우에 따라서 물릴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우리가 극복을 해낼 수 있는 종목의 내용이 뭐냐? 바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어야지 시간을 두고 가도 답이 나오는 것이다 라는 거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하반기에 우리가 이제 기대해 볼 만한 것들이 앞으로 매출이 이 정도 더 증가될 것이다 라는 것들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1, 2 같은 경우는 당연히 시장에 대한 상황이겠죠. 상황 같은 경우는 여러분 당연히 양호하다라는 것들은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 없이 포지션 잡았으니까 이제부터는 조금 눌리고 이러는 것들에 겁내지 않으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실적 가이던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지난해 대비, 자, 올해 나타나는 형국 한번 보시죠. 그래서 여기 3분기 피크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가는 과정에서는 계속 1, 2, 3분기가 어떻게 돼요? 실적이 우상향으로 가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타겟 프라이스도 상당히 높아졌다. 그래서 타겟 프라이스 시장에서 증권가 컨센서스는 한 7만원 이 정도까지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upside가 거의 한 30% 정도가 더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 숫자가 정해진 관계로, 특히 최근에 같은 경우는 수주가 거의 확정적인 내용으로 나오고 있는 관계로 너무 걱정할 이유는 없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건 항상 우리가 예상을 하고 가는 것들이고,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요 내용들을 한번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심텍도 요 구정 과정이 있었죠.
그렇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즐겨서 오늘 수익 실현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심텍을 수익 실현한 이유 중에 하나는 대덕전자, 심텍, 코리아 서키트 이렇게 다 보유하고 하잖아요. 중복 포트폴리오라서 오늘 가장 상승력이 좋았던 심텍을 수익 실현을 먼저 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첫 파동이 생겼는데 돌파형이에요. 그래서 지금 돌파가 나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더 달릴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있고, 눌린다 하더라도 뭐 한다? 예, 받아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이런 형국, 또 특히 유동성 자금이 지금 상당히 잘 돌고 있는 그런 시장 환경에서 우리가 이것을 갖다 왜 빼고 가야 됩니까? 그리고 1분기 예상 실적이 좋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당연히 신규 자금들 같은 경우도 뭐 살 게 없나 이렇게 볼 때 이 종목이 당연히 눈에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에서 뭘 살고 싶은가라고 물어보면 이쪽 분야라고 생각해보면요. 이 종목을 갖다가 이야기 안 할 수가 없겠죠. 아니, 이수페타시스 아니면 대덕전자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얘기하는 게 크게 정상적일 겁니다. 아마 정상적인 증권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그런 내용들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그런 것도 우리가 활용해서 투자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으니까요. 계속해서 잘 들이버려서 또 답을 만들어내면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1분기에 목표가 찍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제가 여기서 이때도 예상했잖아요. 이때도 제가 6만원 갑니다 <laughs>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달려버려가지고 우리가 그냥 하늘 쳐다보고 딴 종목 거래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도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잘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눌린다 하더라도 요 라인이에요. 20일 라인이니까 20일 라인 들어오면 뭐 한다? 우리는 비중 15%니까 비중 확대하면서 평단 조절 해주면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이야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SNT 모티브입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어쨌든 사실 디펜스 부분에서 상당히 또 성과가 나오고 매출과 영업이익은 대체적으로 보면 전체 60%는 거기서 나와요. 근데 최근에 보면 이제 SNT 모티브가 지금 자동차에 관련된 부분에서 좀 전동화 부분이죠. 거기서 이제 스타트 모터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관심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어때요? 달리는 과정에서 전기에서 또 엔진으로 구동을 갖다 전환시켜야 되고 이런 것들이죠. 그런 중간에 보면 윙 하는 소리 들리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거기 나오는 그 윙 소리 나는 그 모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거기 관련된 거 최근에 보면 HEV 자동차 관련된 부분에서 상당히 많아요. 관심을 많이 받고 특히 코리아 FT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같이 봐줘야 되는 것들인데 최근에 어제 같은 경우죠. 사실은 트럼프가 갑자기 뭐 자동차 관세 때릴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주가가 이제 최근에 보면 많이 내려왔어요. 거기다 로봇까지 또 확장시켜서 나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같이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 테마가 같이 얽혀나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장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는 건 지금 valuation이 상당히 좀 낮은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제가 볼 땐 7, 8까지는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4만원대 이상은 충분히 한 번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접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것들은 성장성은 좀 어떠냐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나오는 내용들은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동차 부품 관련돼서 상당히 또 내용을 가지고 지금 접근을 해줘도 된다라는 것들이죠. 그 기본 매출은 방산에서 깔아주고 모멘텀은 뭘로 간다? 예, 자동차 관련된 내용으로 보시면 좋겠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가이던스 나오는 내용도 보면 양호하다. 그러니까 지난해 쉽게 말하면 valuation 대비해서, 그죠? 올해 valuation을 또 생각해 보면 올해 valuation이 훨씬 더 높아져야 되는 것이면 틀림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죠. valuation 추가로 글쎄요, re-rating을 시켜주지 않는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현재 나오고 있는 영업이익 대비 성공만 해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YY 대비 또 QOQ 대비 진행하는 내용을 생각해 보면 30% 이상의 upside는 분명히 나와줘야 된다라는 것들이죠. 그러면 그 구간에서 우리가 플레이 해주면 상당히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에서 보고 있는 것들은 목표가는 여기 이 구간이에요. 대체적으로 보면 여기 정도는 찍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갖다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여기가 평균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120일 라인을 보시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온다 그러면 strong buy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유동성 장세라서 어느 정도 조정이 들어오고 특히 20일 라인까지 들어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한번 또 잡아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61일평 여기 아래쪽에 들어가는 경우가 생긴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이 구간이겠죠. 이때는 뭐 비중 확대하면서 다시 평단 조절해주면 되고요. 그러니까 스펙적으로 이야기 드려보면 이런 것들 32,500원 이 자리는 깰 만한 이유는 없고요. 그럼 그 구간 안에서 우리가 잘 또 하방에선 또 내려오게 되면 단도리 해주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주면 thank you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과정에서는 사실 이게 윗꼬리 아침에 쭉 이렇게 달았잖아요. 이건 좀 무시하세요. pre-market에서도 그냥 살짝 그냥 위에다 놓고 한 것들이고 원래 이런 쪽으로는 이 자리가 기본적으로 잡아주는 자리고요. 유동성 장세에서는 과거처럼 조심하면서 할 필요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가 충분히 또 눌림이 들어온 구간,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장대 양봉 들어오면 못 잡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리가 일단 초병을 보내놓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금호타이어 같은 경우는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과거 대비해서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냐라고 생각하면 시장에서 컨센서스를 어디까지 봐주느냐요. 그래서 여러분 12월 달에서 이 종목에 대한 타겟 프라이스는 6,500원 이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최근에 보면 목표가를 상향해서 8,000원 목표가로 올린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한화투자증권 리서치센터에서는 목표가를 8,000원 이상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들이고요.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가 상당히 중요한데 올해 어디가 제일 중요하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부분입니다. 그죠? 그죠? 여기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건데 그러면 8,000원은 언제 가냐라고 생각하면 3분기 전에 가겠지. 왜냐면 선반영을 하니까. 그러면 이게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적자폭이 크게 나타나다가 개선되는 내용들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서 바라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광주공장 정상화 가동, 그 뉴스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일단은 다시 한번 또 상승을 해줬고요. 눌림이 들어오면 다시 좀 잡아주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일단 4쿼터 실적 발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요 구간에서 조금 눌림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조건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니다. 기업 내재적으로. 자, 그렇게 보면 최근에 보면 이제 요거는 이제 광주공장 재가동 이 뉴스로 올라온 것들이고요. 그다음 최근에 보면 업황 개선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모니터를 하고 있는데 아직은 뭐 매수할 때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여기 요 라인이에요. 보통 이렇게 하고 여기 중첩되는 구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요 구간, 자, 5,750원에서 한 5,900원, 800원 이 정도 사이에서 우리가 잡아주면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모니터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눌려야 돼요. 아직 한 번도 일단 하방으로 조정받고 있는 과정 속에서 매수 주체들이 매수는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확인하고 진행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이제 이해하시고 들어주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HD 현대중공업 최근에 보면 뭐 다른 것들은 다 뭐 달려나가고 있는데 조선 관련된 부분은 달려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조정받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봐야 돼요. 예, 대형 우리가 주력 업종들이죠. 그러니까 사실 뭐 반도체, 조선, 원전, 그다음에 뭐 방산도 있고 우리가 여러 가지 메인 테마들이 있지 않습니까? 로봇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움직이는데 유일하게 뭐 한다? 얘네들이 조정을 아직 받고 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조정을 받은 거에 나중에 turnaround 할 때 가장 먼저 움직인다. 이런 제가 이야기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21이평 아래로 내려왔는데 여기 단기적으로 뭐예요? 스펙이 상당히 크게 올랐죠. 이것들 뭘로 올랐어요? 뉴스로 올랐습니다. 왜 이때 주가가 올랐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MRO 뉴스로 오른 것들이고요. 그것이 올랐으니까 다 털어내야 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61이평 이 라인에서 기다려주면 된다. 61이평과 121이평 요 사이에서 우리가 매수 잡아주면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쯤 되면 이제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조선주 관련된 부분 저희가 조금씩 포트폴리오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거 지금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구정. 그러니까 지금 이 장세가 조금 할 때 다른 것들이 이제 더 이상 이제 더 올라가면 힘들어라고 할 때는 어디가 싸 이렇게 보는 쪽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주고 있는 것들이다. 그래서 포트에서 아직 한 대여섯 종목 조선 관련된 것들은 우리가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그건 뭐 나머지 거 갖고 우리가 수익 내면 되는 것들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 또 보고 있는 거 우리가 여기서 수익을 냈고요. 계속 제가 강조드리고 계속 모니터링 지속적으로 해드리는 이유 중에는 여러분들이 까먹지 말고 다음에 제가 이야기 드리면 충분히 또 팔로우 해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야기 드리는 것들이고요. 여기서 장대 음봉 하나 터져주면 그때부터 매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알겠어요. 이 지금 형국이면 122평 32,500원 이 자리 아시겠죠? 예, 예, 저는 그렇게 느껴지고 있어요. 제 분석 결과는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모니터링 해 나갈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즐겨 나가는 것들은 충분히 또 즐겨 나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머니케어뉴스 케어맨 클럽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특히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회원님들이 저희 채널을 소개해 줘야지 가장 믿을 만한 우리 그 회원분들이 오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 후원도 감사하고요. 근데 뭐 이런 문화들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로 가는 머니케어뉴스 케어맨 클럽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노래 한 곡 들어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좀 밝은 노래를 할게요.
성공의 길을 찾아 나아가 머니케어 뉴스와 함께해. 중기 단기 복습거래로 매월 15종목을 잡아 투자의 기술 배우고 케어맨 클럽에서 시작해. 말씀에도 노하우로 성공적인 투자 즐겨봐. 우리는 함께 이뤄내 꿈꾸던 수입을 찾아 매일매일 새로운 기회 머니케어 뉴스와 함께해. 전문가의 손길로 가득한 투자의 세계로 떠나봐. 신뢰와 노하우 쌓아가며 성공의 문을 열어가.